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에피소드를 전해드리는 세상만사 모든 이야기입니다. 재난과 비극 그리고 기이한 사고로 많은 생명이 위험에 처합니다. 끔찍한 사건은 비극적인 사건이지만 때로는 이러한 위협적인 상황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의 줄거리처럼 느껴집니다. 비행기에서 떨어졌지만 무사한 여성부터 한 번도 아닌 두 번의 원자폭탄에서 살아남은 남자까지 놀라운 생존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남아 불가능한 상황을 극복하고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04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의사 마리아 벨론 가족은 휴가를 위해 태국 카오락에 도착했습니다. 이틀 후인 12월 26일 지진과 쓰나미가 인도양을 비롯해 주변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리히터 규모 9.1을 기록해 수마트라와 인도네시아, 주변 해안 국가 특히 스리랑카와 태국을 파괴했습니다. 최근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재난 중 하나로 약 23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기적적으로 벨론과 그녀의 가족은 악전고투 끝에 쓰나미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벨론은 치명적인 부상을 입었고 생명을 구하기 위해 응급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남편과 아들은 헤어졌지만 온 가족이 다행히 살아남아 병원에서 벨론과 재회했습니다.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은 2012년 영화 더 임파서블은 이 사건의 실화를 담은 영화입니다. 1945년 여름 미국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하여 일본을 항복시키고 제2차 세계대전을 종식시켰습니다. 두 번의 공격으로 약 22만 명이 사망했으며 방사선 중독 문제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망자가 더 늘어났습니다. 미국은 군사시설이 있는 도시를 표적으로 삼았지만 주로 민간인의 피해가 더 많았습니다. 1945년 8월 6일 나가사키 출신의 야마구치가 사업차 히로시마를 방문했습니다. 오전 8시 15분 미군은 히로시마에 리틀보이 원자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야마구치는 온몸에 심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첫 번째 시련에서 살아남은 행운을 누렸습니다. 8월 9일 야마구치는 나가사키로 돌아왔습니다. 이른 아침 미국은 나가사키에 두 번째 원자폭탄인 팻맨을 투하했습니다.
이번에도 폭격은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야마구치는 두 번째 폭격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비록 더 많은 부상을 입었지만 노년기까지 잘 살았으며 2010년 위암으로 사망했습니다. 2013년 4월 24일 아침 19세 레시마 베굼은 출근 시간에 맞춰 출근 준비를 합니다. 그녀는 출근하며 비스킷 두 팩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당시 베굼은 방글라데시 다카 지역의 사바르 우파질라에 있는 8층 건물에 살았습니다. 베굼이 나가려고 할 때 건물이 흔들리더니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이 사건은 최근 기억되는 가장 치명적인 건물 사고 중 하나로 약 1135명이 사망했습니다. 붕괴 과정에서 베굼은 잔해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숨을 쉬기에 충분한 공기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작은 구멍에 들어갔습니다. 운 좋게도 베굼은 비스킷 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작업자들은 찾을 수 있는 모든 구멍에 무작위로 물병을 떨어뜨렸고 베굼은 물병 몇 개를 찾아냈습니다. 그녀는 17일 동안 비스킷과 물만 먹고 살아남았습니다. 온 나라가 그녀의 놀라운 구조를 텔레비전으로 생중계를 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가져왔습니다. 등산가 아론 릴스턴은 독특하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2003년 4월 3일 랄스턴은 유타주 웨인 카운티의 블루존 캐년에서 홀로 캐녀닝을 하러 갔습니다. 랄스턴은 협곡을 내려오던 중 실수로 협곡 바위 틈에 팔을 끼게 되었습니다. 하이킹 계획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랄스턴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었으며 며칠 동안 바위에 갇혀 있었습니다. 랄스톤은 바위에서 벗어나기 위해 5일 동안 남은 물을 천천히 마셨으나 탈수증과 정신착란 증세를 보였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었던 랄스턴은 바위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신의 팔을 절단했습니다. 그는 한쪽 팔로 협곡을 빠져나와 도움을 받아 살아남았습니다. 사건 이후 랄스턴은 여러 토크쇼에 출연하면서 명성을 얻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을 저술하여 영화 127시간에 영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독일계 페루 포유류학자 줄리안 퀘프케는 10대 시절 부모님과 함께 아마존 열대우림에 연구 기지를 세웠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생존 기술을 배웠습니다. 1971년 12월 24일 17세의 퀘프케는 어머니와 비행을 하다가 번개가 비행기를 강타했습니다. 비행기가 공중에서 부서졌지만 퀘프케는 의자에 묶인 채 다른 두 개의 좌석에 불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1만 피트 상공에서 떨어져 아마존 열대우림에 추락했습니다. 쇄골골절, 눈 부상, 팔에 깊은 상처를 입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행히 어부들의 캠프를 찾은 그녀는 스스로 응급처치를 하고 구더기를 빼내기 위해 상처에 휘발유를 붓기도 했습니다. 11일간의 고된 싸움 끝에 한 어부가 퀘프케를 발견하여 구조됐으나 퀘프케는 어머니의 시신을 확인하기 위해 사고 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퀘프케는 완전히 회복하여 킬 대학을 졸업하고 2000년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페루의 연구소를 인수했습니다. 세계 챔피언 에와 비시에스카는 2007년 패러글라이딩 세계 선수권 대회를 위해 열심히 훈련을 합니다. 2007년 2월 14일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 마닐라 근처에서 패러글라이딩 훈련이 생존을 위한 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위니에스카는 뇌우가 심하게 몰아친다는 경고를 무시하고 훈련을 강행했었습니다. 훈련 도중 폭우를 동반한 적란운이 비니에스카를 구름 속으로 끌어당겼습니다. 구름 속으로 들어가자 기온은 극도로 낮아졌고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게다가 구름은 위니에스카를 약 1000m 이상 공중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녀는 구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기절했지만 다행히 1시간 후에 깨어나 보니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위니에스카는 평정심을 되찾고 이륙한 지 3시간 30분 만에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2013년 5월 26일 나이지리아에서 예인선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배는 해저에 거꾸로 전복되는 사고로 11명의 승무원이 사망했습니다. 다행히 요리사 해리슨 오케네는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케네는 엔지니어 사무실로 가서 매트리스와 기타 물건으로 물 위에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오케네는 플랫폼을 이용해 배가 물속에 잠겼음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기가 충분했기 때문에 3일 동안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60시간이 지난 후 시신을 수습하러 간 남아공 다이버들은 매트리스에 매달려 있는 오케네를 발견했습니다. 구조 도중 의식을 잃었지만 오케네는 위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스톡홀름에서 베오그라드로 향하던 JAT 367편 비행기가 수화물칸에 서류 가방 폭탄이 폭발하면서 공중 폭발했습니다. 비행기는 1972년 1월 26일 체코의 스르브스카 카메니체 마을 상공에서 추락했습니다. 폭탄이 터질 당시 동체에 있던 승무원 베스나 블로비치를 제외한 모든 승무원과 승객은 사망했습니다. 그녀는 저혈압으로 인해 기절했고 폭발 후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조사관들은 음식 카트가 블로비치를 동체에 갇히게 한 후 비행기의 일부 부분과 분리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Atlantis now beginning what is known as the
비행기는 눈 덮인 산에 비스듬히 추락했으며 조사관들은 이러한 상황이 승무원의 목숨을 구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이 잔해 속에서 그녀가 발견되어 재빨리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두개골 골절, 다리와 척추 골반이 골절되고 갈비뼈 부상으로 몇 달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그녀는 회복되었지만 생존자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번개를 한번 맞으면 고통스럽고 쇠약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낙뢰는 심한 통증과 함께 심각한 화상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공원 관리인 로이 설리반보다 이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버지니아의 셰넌도아 국립공원에서 평생을 근무했으며 일생 동안 7번의 낙뢰를 맞고도 살아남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 피뢰침이라는 별명을 가진 설리번은 1942년부터 1977년까지 번개를 맞으며 고통을 겪었습니다. 첫 번째 낙뢰는 불타는 건물에서 뛰어나왔을 때 발생했습니다. 다른 낙뢰는 그가 일상적인 순찰 중일 때 발생했습니다. 설리반은 낙뢰를 두려워하지 않아 직장을 계속 다녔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설리번이 불운한 사람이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를 피했고 공원 관리인은 평생을 고립된 채로 보냈습니다. 1983년 설리번은 외로움에 시달리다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러시아 과학자 안톨리 부그로스키는 입자가속기를 사용하다 죽을 뻔한 위기에서 살아났습니다. 입자가속기는 전자기장을 이용해 두 개의 빔을 통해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장치입니다.
이 빔에 접촉하면 질병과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1978년 7월 12일 부구로스키는 고장난 부품을 수리하던 중 광선 하나가 그의 머리 뒤쪽을 통과했습니다. 광선은 그의 귓불로 들어가 얼굴과 뼈, 뇌 조직을 태우고 코를 통해 빠져나갔습니다. 그는 또한 치명적인 양의 방사선이 체내에 흡수되었습니다. 부고르스키는 초기에는 아무런 통증을 느끼지 못했지만 며칠 만에 사망 직전까지 이르렀습니다. 부고르스키의 피부가 벗겨지기 시작하고 얼굴이 두 배로 부풀어 오르면서 빔의 경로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부고르스키는 발작과 피로, 안면 마비로 고생했지만 살아남아 박사학위를 받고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크로아티아의 프랭크 셀락을 역사상 가장 운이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를 가장 불행한 사람으로 봅니다. 셀락은 평생 동안 여러 번의 죽을 수 있는 위험이 닥쳤으나 놀랍게도 살아남았습니다. 1962년 셀락은 자신이 타고 있던 기차가 강에 추락하면서 처음으로 위험을 맞이했습니다. 운 좋게도 지역 주민들이 차가운 강물에서 그를 구해냈으나 17명은 안타깝게 사망을 했습니다. 1년 후 셀락은 결함 있는 비행기가 추락하면서 문에서 떨어진 셀락은 다행히 살았으나 건초 더미에 추락한 비행기의 탑승자 모두가 사망했습니다. 또한 타고 가던 버스가 강에 추락해 승객 4명이 사망했지만 셀락은 사고를 피해갔습니다. 셀락은 몇 년 후에 그가 운전하던 차에 불이 붙었을 때 차량이 폭발하기 전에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1990년대 중반에 두 번의 사고를 더 겪었고 2000년대 초반 70대가 되었을 때 복권에 당첨되어 매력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2016년 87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남은 돈을 친구와 가족에게 주었습니다. 트루먼 덩컨은 가장 끔찍한 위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2006년 6월 덩컨은 텍사스의 클레번 철도 조차장에서 일하다가 선로에 떨어졌습니다. 추락 직후 기차가 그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차를 앞지르려고 했지만 기차가 그를 덮쳐서 끌고 갔습니다. 기차가 멈춘 후 클레번은 기차에 휘말려 인체가 반으로 절단되었습니다. 기적적으로 몸을 연결하는 얇은 조직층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체를 절단해야 했지만 목숨은 잃지 않았습니다.
위험에서 벗어나신 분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며 사고는 불시에 찾아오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라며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